대학 랭킹을 보시면 버클리 5위, UCLA 14위, UC 샌디에고 18위, UC 샌프란시스코 20위 등 정말 세계적인 대학들이죠. 근데 한국을 보면 세계 5위, 500위권 안에 한 10개 대학이 있는데요. 거점국립대 중에서는 경북대, 부산대만 제외하고는 대부분이 서울에 있는 대학이거나 이공계 특성화 대학입니다. 그래서 캘리포니아 10개 대학인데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캘리포니아의 대학들은 다 무명대였어요. 동부나 중부보다 200년 이상 늦게 출발했기 때문에, 그리고 캘리포니아의 대부분의 지역들이 농촌 지역이었습니다. 실리콘밸리도 예전에는 과일을 기르는 농촌 지역이었어요, 사실은. 그래서 박사를 기르는 건 굉장히 힘든 일이죠. 실험실도 있어야 되고 대규모 인프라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그 결정이 맞았다고 생각을 해요. 누구나 다 박사학위를 주는 대학이 된다면 집중력도 사라지고 퀄리티, 탁월성을 떨어뜨리게 되는 겁니다. 결국 처음에는 100위 대학이 아니었습니다. 당연히 1960년 굉장히 후발주자였기 때문에. 근데 나중에는 다 세계적인 대학들이 됩니다. 그래서 그러면 다른 대학들과 구분이 생기는 게 아니냐. UC 연구중심 대학과 교육중심 대학 그리고 커뮤니티 칼리지의 어떤 3분 체계가 되어 있는데 UC 시스템에서는 이걸 막았어요. 어떻게 막았냐 하면 2년째 직업중심 대학에서 대규모로 편입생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UC 10개 대학의 입학 정원이 한 6만 7천 명 정도 되는데 4만 5천 명 정도는 1학년 고등학생들이 이제 들어오는 거고 3, 4학년의 편입생을 한 2만 5천 명 정도 받게 되어 있습니다. 3분의 1 정도가 커뮤니티 칼리지 학생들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군산에 있는 전문대를 졸업한 학생이 1, 2학년 마치고 바로 서울대로 갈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병목을 없앤 거죠. 그 다음에 교육중심 대학에 있는 학생들도 석사 박사를 하고 싶다면 UC 시스템으로 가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런 식으로 병목을 제거해 놓았습니다. 얼마든지 모빌리티를 높일 수 있는 방안을 이미 캘리포니아 마스터 플랜에 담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런 이제 캘리포니아 시스템을 따르자. 왜냐하면 뭘 하든지 간에 모델링 또는 벤치마킹이라는 걸 하게 되는데 가장 우수한 걸 우리가 벤치마킹하게 되어 있죠.